오늘은 리딩지저스 통독 칠십일 차 열왕기하 십삼 장에서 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에서 십육 장까지의 전체적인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아하스, 요아스, 아마샤, 여로보암 이 세, 아사랴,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요담, 아하스 이렇게 모두 열두 명의 왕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중 남유다의 왕은 아마샤와 아사랴, 요담, 아하스 네 명이며 나머지는 모두 북이스라엘 왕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나라를 부강하게도 하였고 당시 떠오르는 강대국 앗수르를 막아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지키고 순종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온갖 우상을 섬기는 데에만 열심을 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엘리사마저 죽으면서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주변 정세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더욱 위태롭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심판이 그들 앞에 다가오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경외함 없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온갖 우상을 숭배하는 개인과 나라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만이 약속되어 있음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삼 장 일 절로 육 절에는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람왕 하사엘과 그의 아들의 손에 넘겨 이스라엘을 고통 가운데 넘기십니다. 그런데 아람왕의 학대로 인해 하나님께 여호아하스가 구원을 간구하자 다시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돌이켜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정신을 못 차리고 다시 우상 숭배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이 같은 헤프게 보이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하는 모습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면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하나님의 본심은 죄악으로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진노하시고 심판하여 멸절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그의 뜻을 돌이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을 용서하시고 받아들이실 준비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같은 헤픈 사랑과 긍휼이 없었다면 감히 용서받을 죄인이 있을까요? 지겹도록 답답하게 느껴지는 이스라엘 왕들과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기에 여호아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풍부하신 인자하심을 의지하여 다시 오늘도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죄 용서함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낭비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랑하심과 용서하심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지겹도록 변함없이 죄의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용서하심을 의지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또 나의 삶에 일어나는 징계, 그리고 이를 통한 고통 가운데 낙심할 수 있으나 하나님의 본심을 헤아려 다시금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